청소년들이 사회 참여를 통해 성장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제안해드립니다. 지역 봉사활동. 지역 사회나 동네에서 주최되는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. 공원 정리, 동네 청소, 어린이나 노약자 도우미, 동물 보호소 봉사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. 교류 및 문화체험. 다양한 문화체험 활동에 참여하여 다른 사람과의 교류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지역 문화축제, 다양한 언어나 음악, 댄스 활동에 참여하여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. 환경보호활동. 환경보호에 기여하는 활동도 중요합니다. 나무 심기, 폐기물 정리, 환경교육 프로그램 참여 등을 통해 청소년들은 지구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사회 문제에 대한 캠페인 참여. 사회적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사회 문제에 대한 캠페인이나 운동에 참여하여 의견을 나누고 동료들과 함께 힘을 모을 수 있습니다. 기술 봉사활동. 컴퓨터, 인터넷, 소프트웨어 등과 관련된 봉사활동도 많이 있습니다. 어린이나 노약자들을 위한 기술 교육, 웹사이트 제작, 앱 개발 등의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기술적 역량을 향상시키고 동시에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군산 청소년 수련관에서 프로그램으로 제공하는 이러한 사회 참여의 기회를 통하여 청소년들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상 청소년 지도사 까불이 라경이었습니다.